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기쁨과 감사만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브니엘의 새 아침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창세기 32장 30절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야곱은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엄청난 사죄의 은총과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불렀죠. 히브리어로 페누엘, 이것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장소는 야곱의 17개 노정 가운데 여덟 번째 장소가 되겠습니다. 자, 야곱의 일생 노정의 첫 번째 장소는 브엘라해로이죠. 두 번째가 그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브엘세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밧단 아람으로 가기 위해서 네 번째 베델에서 사닥다리를 보았죠. 그리고 다섯 번째가 밧단 아람. 그리고 여섯 번째가 돌아올 때 길르앗. 그리고 일곱 번째가 마하나임, 바로 옆에 여덟 번째 브니엘, 얍복이 여덟 번째 장소가 되겠습니다. 자, 브니엘은 야곱과 씨름하신 분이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죠. 자, 왜냐하면 창세기 32장 28절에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창세기 32장 20절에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했죠. 그런데 32장 30절이죠. 20절이 아니라 30절. 이것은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는 뜻이죠. 여기 브니엘 뜻이 하나님과 대면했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야곱과 씨름한 분은 어떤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32장 28절에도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죠.
자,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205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야곱은 허물 많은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그 생명이 보존되었습니다. 야곱이 죽지 않고 산 이 사건은 이제 앞으로 에서와의 만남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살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준 것입니다. 이렇게 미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습니다. 창세기 32장 31절 보세요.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해가 떠오르자 암흑은 사라지고 태양빛이 온 천지를 환히 밝혔습니다. 누가복음 1장 78절 79절 보세요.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이다. 이 브니엘의 아침을 통해서 이제 야곱의 인생도 암흑 같은 캄캄한 인생에서 이제는 태양빛이 환하게 비추는 밝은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해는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시편 84편 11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은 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얼굴 빛을 비춰주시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첫 번째로 죄와 사망의 그늘 속에 있는 우리 인생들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시편 80편 3절 보세요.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시편 80편 7절과 19절에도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춰주시면 평강을 얻게 되죠. 민수기 6장 25절 26절 보세요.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얼굴 빛이 비춰지면 은혜가 베풀어지는데 그 은혜를 통하여 평강이 열리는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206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야곱은 위골된 환도뼈 때문에 절었습니다. 여기 절었더라는 쩔뚝거리다라는 뜻의 히브리어 찰라의 분사형이죠. 이것은 계속해서 절뚝거렸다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환도뼈가 위골되어 절름발이가 되었으나 그것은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한 복스러운 은혜의 흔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야곱은 이제 절름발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뜻으로 볼 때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된 거죠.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절름발이는 은혜의 흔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세상의 절름발이처럼 세상에서는 손가락질 받고 사람들이 고개 돌릴 수밖에 없는 어려운 상황이 펼쳐졌다 할지라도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야곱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얼굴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은 브니엘의 아침을 맞이하여 캄캄한 인생이 밝고 환한 인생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야곱은 겉으로 볼 때 절름발이가 되었지만 뜻으로 볼 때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한 자가 되었습니다. 실로 절름발이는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의 흔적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은혜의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남은 생에 야곱처럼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브니엘의 해가 떠오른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모든 어둠은 사라지고 밝고 환한 인생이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